간만에 Dawn of War 투입니다. 일단은 아군은 전부 다 타이라니드 삼 대 삼인데 아군은 전부 다 타이라니드야. 적팀은 타이라니드 한 명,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 한 명, 그리고 그냥 충성파 스페이스 마린. 근데 카오스 스페이스 마린과 타이라니드가 손을 잡았으니까 그냥 싹 기열 배신자겠죠. 아무튼 이렇게 게임 시작했어요. 근데 아마 제가 있어가지고 아군이 질 가능성이 높아. 내가 개 못하거든, 솔직히 말해서. 죄송하지만은 이런 말 미안하지만은 고멘나사이, 나 정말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개 못해요 나. 고멘나사이, 나 개 못해. 나 그냥 쓰레기라고 생각해. 나 Dawn of Dawn of War 쓰리에서는 내가 다 carry해줄 수 있지만은 Dawn of War 원, 투는 내가 개 못하거든. 고멘나사이. 참고로 저의 컬러는 티아멧입니다. 티아멧. 하이브함 대 티아멧 컬러. 원래는 없는 건데 내가 만들었어. 지난번 최근에 설정 영상 만들었을 때 그때 쓰려고 만든 그런 제 자작 스킨, 컬러 스킨이에요. 나 그때 개 못하는데 큰일 났다. 아군이 졸라게 잘해줘야 돼. 나 개 못해서. 어, 나 개 못하는데 진짜. 아, 지금 카오스 마린 하는 거 보니까 졸라 잘한다. 카오스 마린 하는 플레이 보니까 졸라 잘함. 좆됐다. 어, 아군도 지고 있어. 응, 졸라 망했어. 아군도 졌어, 씨발. 이러면 우리 팀 답이 없다. 우리 팀 답 없어, 그냥. 우리 팀 끝났어. 답 없다. 답 없어. 뭐 만들라고? 네가 만들어, 새끼야. 어? 뭐 잘하는 척하고 있어. 잘하는 사람이 만약에 이제 carry를 부탁하면, carry를 하면서 자원 나보고 올리라고 하는 거면 내가 이해하겠는데, 지도 똑같이 죽어놓고서 왜 나보고 자원 올리라고 하는 거야? 나는 심지어 하다못해 이겼다. 그래도. 어? 개 못하지만 이기긴 했어, 그래도.
어, 이 새끼 니가 만들라고 니 자리면은 미친 새끼야. 어이가 없네. 지 라인이면 지가 만들어야지 씨발. 왜 나보고 만들어달래? 다굴쳐. 이거 아 못 죽이네. 아 이걸 못 죽이네. 어 지가 못하면서, 아 지도 존나 못하면서 왜 나보고 자원 만들라고 하는 거야? 미친 자식 진짜. 좀 잘하던가 지가. 아 씨발. 그래도 얘는 좀 잘하는 듯. 탑, 탑에 있는 애는 좀 잘한다. 나는 개 못하고, 나는 개 못하는 새끼고. 이거 미드를 좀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자. 어, 아, 씨발, 안 돼. 안쓰러워. 여기다가 하나 만들까? 이거 하면은 내가 알기로는 이걸로 충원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 Dawn of Two, Dawn of war 투를 해본 적이 있어야지. 야, 근데 이거 하면 내가 충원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씨발.
아, 타이라니드 적타, 적 타이라니드가 존나 잘한다. 아, 우리 아군인, 우리 아군인 존나 못해. 망했어. 망했다. 좆됨. 어, 씨발, 적들 한꺼번에 나오네. 어, 다굴쟁이요? 아, 졌다. 와, 적들 단합력이 대단하네요. 아군은 뭐하냐? 야, 뭐하냐 너? 우리 좀 도와주면 안 돼? 너 잘하는 거, 너가 우리보단 잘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한번 도와주면 좋겠다. 나 힘들어. 가자. 우리도 이제 한번 해줘야지. 아, 온다. 씨발, 자원 터트리러 온다. 됐다. 이 자원이 이거에 전기 자원 중요하거든, 이 게임. 아, 약소종족이 힘들어. 그래도 우리 삼 컬러가 다 타이라니드 보니까 좀 타이라니드가 이제 내가 알기로는 모이면 조금 시너지가 나오거든. 그래서 모이니까 시너지가 나오긴 한다. 그래도 약간 타이라니드 그런 종족이라 가지고. 씨발. 아, 몰아, 몰아냈지. 적, 적, 적 웨이브 한번 몰아냈어. 개싸비드. 아, 저 소설어 개얄밉네 진짜. 그래, 오케이. 일단 단합력은 좋다. 근데 아군 일단은 보-, bottom 라인에 있는 쟤는 솔직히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top은 잘하는 것 같은데? 그래, top 라인에 저 얘는 잘한다? 잘하는 듯? 얘는 참 잘하는 것 같아. 느낌이 쟤 잘하는 것 같아. 잘생겼어. 플레이 느낌이 좋아 저 친구. 그 다음에 이제 이 tier가 됐거든. 이 tier에서 뭐가 좋지? 이 tier에서 뭐가 좋을까? 이 tier에서 뭐를 뽑아줘야 되는 걸, 뭐, 뭐를 뽑아줄까? 하, 이거 하, Tyrant Guard 하나 뽑아줄까? 아니야, 조한스럽 뽑자. 모르면 일단 조한스럽 대포 유닛 뽑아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야, 할 줄 모르면 대포 유닛 뽑으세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그런 게 좋습니다. 일단 아군 좋아, 잘하고 있어. 요 조지자. 어, 씨발 맞네. 내가 근데 개 못해가지고 이게.
조한스로프 일단 뽑았어. 조한스로프 오고 있죠. 대머, 대머리 이제 대가리 큰 놈이 조한스로프인데 강력한 야포 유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온다 이제. Warp Blast 한번 날려야겠다. 내 워프 이거 공격 스킬이지? 내가 알기로는 공격 스킬인데. 나, 나 조한스로프 졸라 세거든. 조한스로프가 있는데 그냥 막무가내로 싸우고 있어 저 새끼. 대가리가 없다. 어? 나 같으면 절대 안 싸운대. 빤스런하고 개싸워. 걔 이겼어. 이겼어. 내가 쟤 이겼어 타이라니드. 유후! 유후! 개신남. 이거 하나 드세요. 조져 그냥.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내 상대 안 되지 지금. 어? 빡대가리 자식. 어, 네 상대가 되겠어? 어? 내 상대가 안 되지 지금. 어... 베놈 캐논 업그레이드 못하네. 뭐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그냥 tier 쓰리 업그레이드 할까 그냥? Tier 쓰리 업그레이드. 그냥 tier 쓰리 업그레이드 존버에서 할까? 그게 낫나? 모르겠다. 야, 나 개 못하는데 나한테 발리네. <laughs> 나 개 못하는데 너 발림. 수고. 베놈 캐논 업그레이드 하자. 바이오플라즈마도 하나 업그레이드 하자. 바이오플라즈마도 잘 먹히면 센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알기로는.
일단 상대가 못하는 것 같긴 하다. 아, 진짜 간만에 Dawn of, 제가 진짜 Dawn of War 쓰리, Dawn of War 쓰리는 개 잘하지만 Dawn of War 투 진짜 개 못해가지고, 어, Dawn of War 투가 이제 Dawn of War 쓰리나 원보다 고인물들 고이는 게 너무 수준이 좀 깊어. 이게 원하면 Dawn of War 투가 약간, 약간 조금 전략적으로 복잡한 게임이다 보니까 고인물들을 진짜 newbie들이 정말 이기기가 어려운 게임이 Dawn of War 원, 투, 쓰리 시리즈 중에서 Dawn of War 투가 진짜 압도적으로 고인물 이기기가 어려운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날 Dawn of War 투만 치면은 맨날 져가지고 졸, 이게 안 치게 됐는데 오늘 진짜 간만에 이기네요. 아우, 유후, 유후. 아, 개 신난다. 이렇게 신나다니. 이렇게 즐거운 게임이었어. 아, 유후. 갓게임이었잖아. 와봐. 들어와, 들어와. 어? 자신 있어? 들어와봐. 나 조한스로프 있는 남자야, 임마. 어? 나 조한스로프 있어. 들어와, 들어와. 조한스로프한테 쳐맞고 싶어. 아, 씨발, 오지, 가지마. 조한스로프한테 쳐맞고 싶으면 와. 어? 쳐맞고 싶어? 와. 어? 조한스로프 졸라 강하다고. 그러니까 tier를 빨리 탔어야지, 임마. 어? tier 안 타고 농땡이 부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tier 탈 때 제때 타서 해야지. 이거, 이거 봐봐. 아직도 이놈들 tier 일 tier인 것 같은데? 어? tier 업그레이드 안 하고 계속 농땡이 부리면서 게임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응? 진작에 tier를 탔었어야지. 게임을 게으르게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아, 뭐야. 아, 뭐야. 왜 안 왔어? 원 게임. 이따 카니펙스 뽑자. 이 게임 최고 유닛이 카니펙스와 스웜로드가 있는데 타이라니드 중에서는 타이라니드 카니펙스 뽑아봅시다. 근데 전기 자원을 좀 못 모으겠네, 지금. 졸라 팼다. <laughs> 나올 생각도 못하고 있어, 지금 이 친구. 어? 나올 생각도 못하고 있죠. 아, 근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이냐. 난 이 게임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이는지 모르겠어. 아, 빨리 카니펙스는 보고 끝내고 싶은데. 예, 예.
아, 저 새끼. 어? 이 새끼, 아, 눈치가 없네. 카니펙스 보고 끝내야지. 어? 점령하면은 게임 끝나잖아, 이 멍청한 자식아. 어씨, 요즘 다 이긴 게임인데 뭐 그렇게 급하게 하냐, 바보같이. 이미 카니펙스 보면 얼마나 좋아. 어? 멋있잖아. 너도 좋, 좋을 거 아니야, 카니펙스 보면은. 멍청한 놈 같은. 네, Swarmlord, 지 Swarmlord, 와, 지 Swarmlord 뽑으니까 이 게임 끝내려고 하는 거 봐봐. 양심 없네, 진짜. 와. 어? 지 Swarmlord 끝내서 나는 자는, 나는 볼 거 다 봤다 이거지. 어? 그러니까 저러는 거지. 에이, 치산. 지 볼 거 다 봤다고. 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아싸, 근데 저기, 다행스럽게도 저기, 그래도 갑자기 분전해가지고 막판 뭐 했어요, 그래도. 이러면 그래도 시간 나왔죠. 시간 벌, 벌겠네. 카니펙스 뽑자. 일단 저기 다시 두 개 포인트 먹었어. 어차피 지금 이게 총 이 게임에서는 victory mode라서 victory point 세 개가 있거든. 이 map, map 중에 있는 victory point 세 개를 점령하면은 그 victory point가 오르기 시작하고 적들의 victory point는 깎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 아군의 victory point가 그 설정된 점수까지 도달하면 그 게임 이기는 건데, 아, 뭐야. 안, 안 유닛이 안 나오네. 카니펙스 나왔다. 나왔다. 카니펙스 나왔죠. 이걸로 어, 쏜백. 쏜백 카니펙스로 가자. 쏜백을 업그레이드, 카니펙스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쏜백 하면은 돌진 능력이 생깁니다. 돌진 한번 해주자, 해주자 간만에. 돌진 능력이 생기거든. 쏜백 카니펙스로 갑시다. 이제 게임 끝내도 돼. 나 카니펙스 나왔거든. 나도 볼 거 다 봤어. 얘 Swarmlord 근데 아직도 안 죽었네. 와, 이 게임 Swarmlord 하긴 뭐 렐릭급 유닛이라서 엄청 강력하긴 해. 여담이지만 미니어처의 Swarmlord는 저렇게 안 생겼어요. 미니어처 Swarmlord는 저렇게 안 생겼고 좀 촌스럽게 생겼습니다. 미니어처는. Dawn of War 투의 Swarmlord가 진짜 멋있게 생긴 편이에요. 좀 미니어처적으로는 안 맞지만 아직도 희망을 바라고 저렇게 열심히 하는 저 불쌍한 친구를 보세요. 불쌍한, 불쌍하기 그지없다 진짜. 돌진! 아, 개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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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그리고 심지어 많이 죽였죠, 적들도. 카니펙스 개 강력하다고. 아, 씨발. 씨, 아, 씨발.
플라즈마 먹을래? 제일 강력해. 못 죽여. 죽일 수 있는 유닛이 없죠 지금. 뭘로 죽일 건데 이 카니펙스, 이 졸라 강력한 이 괴물을, 커다란 최강 tier의 마지막 최강 tier 괴물을 뭐로 죽일 건데? Cultist? 어 그냥 카니펙스 간식이지. 게임 끝났습니다. 아 정말 간만에 Dawn of War 투 켜가지고 이제 간만에 이겼네. 간만에. 아 너무 타노시한 게임이었다. 어? 아 정말 좋았어. 아 진짜 얼마 만에 이겼냐. 얼마나 얼마 만에 이기는 거지 도대체? 약간 썸네일을 찍어야 되거든. 썸네일 각 나오는 게 뭐가 있지? 어, 썸네일 각. 이거 Swarmlord 썸네일 각이다. 아 이게 이 친구 Swarmlord를 뽑아줘가지고 썸네일 쓰면 되겠네 이걸로. 아 근데 씨, 이 Dawn of 투는 안 좋은 게 이게 잡단 이 아이콘 같은 게 너무 많아. 이거 이게 너 이거 가릴 수가 없어가지고 참. 심지어 이거를 가릴 수도 없어가지고. 아 씨발 뭐 사진을 찍을 수 없네 아이콘 때문에. 이걸로 하자. 썸네일 이거 어때? 정말 멋있다. 썸네일은 이걸로. 졸라 멋있다. 좋습니다. 아 좋다.
We are the gods of the new world order. We are the soldiers, the legion of light. We are the center, the death of the sun. Fire and flame. We are one. We are the gods.